질을 낮은 집값으로 그 진입할 수 있다면은 당연히 이제 계속적으로 대도시의 집중들을 때 야기할 텐데, 이런 부분들이 그러니까 이런 종합계획을 수립하는 과정에서 있는 여러 토론을 통해서 이후에 국토정책들을 갖다가 이렇게 방향 잡는데 좀 중요한 기준점이 되면 좋겠다. 그냥 선언적인 가치를 선언하는 것에서 조금 더 나가서 실질적인 정책 결정의 가이드라인이 될 수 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하나 드리고요. 두 번째는 이번 국토계획에서 제안하고 있던 내용들의 실행력들을 담보하기 위해서 이 아까 그 모니터링 체계나 이런 부분들도 말씀을 많이 하셨는데, 어, 아까 대도시권과 관련된 얘기는 이제 많은 예, 여러분들이 얘기했기 때문에 생략한다 하더라도 그 실행력 측면에서 굉장히 많은 제도들에 대한 개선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방의 도시 계획 자체를 지방 특성에 맞게 운용할 수 있는 그, 그 좀 지방에 customize 되어 있는 어떤 체계들, 그다음에 그 개발이익을 갖다가 환수해서 재배분하는 형태의 체계들, 뭐 법은 있다고 하지만 도시 내에서는 잘 작동 안 하거든요. 어, 기타 등등 그 기존의 제도 틀 속에서 그림을 새로 그린다고 그 그림을 달성할 수 있, 있지 않을 수도 있다. 그래서 어, 새로운 그림을 그렸으면 그 새로운 그림들을 구현하기 위한 뭐 법 제도, 그다음 재정 뭐 등등의 후속적인 문제들에 대해서도 좀 고민이 돼서 어, 계획이 통과됐으면 좋겠다. 요 두 말씀 좀 덧붙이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좀 아까 우리 서울의 한 선생님께서 노후관광지 관심이 많으시고 구체적 계획이 실현됐으면 좋겠다 말씀해 주셨는데요. 올해 문화관광부에서 올해부터 어, 관광 거점 도시 육성 사업이라는 거를 합니다. 그래서 몇 개 거점이 될 만한 도시들을 선정을 해서 집중적으로 키워서 그 도시를 중심으로 네트워크 체계를 만들겠다라는 사업을 실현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모습들로 지금 국토계획에서 반영되고 있는 취지의 내용들이 정부 정책에 좀 반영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있다는 그런 말씀으로 드리고요. 어, 제가 마지막으로 저도 이제 같은 연구자의 입장에서 한두 가지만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이거는 이제 그냥 그 말씀 중에 제가 재미있어서 말씀드리는 건데, 아까 우리 차 박사님 젊은이들이 미래에 어디 살고 싶어 하느냐? 해외. 그리고 이제 대도시라고 얘기했는데 어느 교수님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저 그 말이 굉장히 공감이 갔어요. 아까 우리, 어, 교수님, 병 교수님 말씀하신 거하고 조금 다른 차원의 이야기인데, 새소리 들리는 아파트하고 차 소리 들리는 아파트하고 어떤 아파트가 앞으로 집값이 오를까요? 차 소리 들리는 <laughs> 아파트가 무슨 얘기냐면 사회적 수요가 더 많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사실은 균형적인 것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전반적인 것들을 좀 균형 잡아가면서 하는 계획 수립이 필요하겠다라는 말씀을 그냥 재미삼아 말씀드리고요. 어, 말씀드리고 싶었던 초점 중에 하나는 뭐냐면, 아까 우리 토론 중에도 나왔습니다. 저도 그 얘기하고 싶었는데, 국토종합계획이 종합계획이다 보니까 굉장히 포괄적 계획이에요. 그래서 많은 것들을 다 담고 있다 보니 어떤 것들을 어떻게 실현할지라는 부분에서는 조금 힘이 빠집니다. 그래서 저는 조금 선택과 집중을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결국 도시계획이든 국토계획이든 핵심은 저는 산업과 일자리라고 생각이 들고요. 산업과 일자리를 국토공간상에 어떻게 배분할 것이냐. 그래서 사실 저도 하고 싶은 얘기 많은데, 노무현 정권 때 국가균형발전 전략은 지방의 부, 배분 정책은 굉장히 잘 세웠어요. 문재인 정부의 그의 계승이니까. 근데 지방의 발전을 어떻게 할 것이냐라는 거점적 전략은 없었습니다. 배분 위주였었어요. 그러니까 조금 더 그 선택과 집중했으면 좋겠다라는 부분, 산업과 일자리 어떻게 만들어낼 것이냐라는 거하고, 그 다음에 중요한 부분이 하우징과 교통 인프라입니다. 집을 어떻게 공급하고 교통 인프라를 어떻게 만들어낼 것이냐. 그리고 세 번째쯤이 그 속에 사는 사람들의 삶의 질을 어떻게 높여줄 것이냐. 저는 그것에 초점이 딱 맞춰졌으면 좋겠다. 나머지 부분들은 우선순위에서 뒤로 밀었으면 좋겠다. 문화 좋고 경관 좋고 아름다운 거 좋은데 그거를 좀 딱 집중해서 그것의 실현 가능성에 대한 초점을 딱 맞췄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두 번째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어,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게 사실은 제가 어디 발표했던 내용이거든요. 그동안에 기존 정부들이 지방 살리기 공간 정책들을 많이 수립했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였었냐면, 예를 들면 수도권 정비계획, 이거는 사실은 규제 정책이었지 지방을 살리는 정책, 포지티브 정책이 아니었었고요. 국가균형 발전 전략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균형 배분에 초점이 맞춰져 있지 발전에 초점이 맞춰져 있지 않았었다. 거점이 너무 많아요. 열일곱 개는 거점 가지고 국토공간상에 거점 만들기 어렵거든요. 그 다음에 이명박 정부 때 광역경제권 구상이라는 부분은 오 플러스 이 광역경제권 큰 틀은 잘 제시했는데 실현 가능성이 없었어요. 왜 실현 가능성이 없었냐면 위원회가 이거를 다루도록 돼 있었어요. 위원회는 아무 힘 없습니다. 모여서 나토군이거든요. Not action, talk only.
말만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실행 가능성을 만들어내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런 부분에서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부분이 우리의 국토공간 정책은 방향성이나 아이디어의 부재의 문제가 아니었었고요. 이걸 어떻게 실현할 거냐까지 진행되는, 이걸 이제 이상돈